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트립콤파니 구시로 습지공원에서 인사드립니다. 홋카이도에 있어요. 이제 삿포로랑 그 주변 지역, 오타루, 비에이, 후라노, 노보리베츠 이런 곳들은 한국 사람들에게도 익숙한 여행지인데 홋카이도란 섬은 그것보다 훨씬 더 넓죠. 때문에 홋카이도 지도를 볼 때 여러분들은 한 가지 질문을 떠올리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지역엔 도대체 뭐가 있는 거야? 네, 이번 비디오는 그런 분들을 위한 전반적인 홋카이도 가이드입니다. 삿포로뿐만 아니라 섬의 남쪽부터 북쪽까지, 서쪽부터 동쪽까지 뭐가 있는지 하나씩 체계적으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이 매력적인 일본의 북쪽 섬에 대해 좀 더 알아보자고요.
홋카이도는 일본 본토를 이루는 4개 섬 중 하나입니다. 한국식 발음으로는 북해도고요. 섬이지만 섬도가 아니라 우리나라 자치단체처럼 길 도를 써요. 동아시아에서는 굉장히 북쪽에 있고 바다의 영향을 받아 일본의 대표적인 다설지역 중 하나입니다. 그러나 의외로 유럽과 비교하면 그렇게 북쪽은 아니에요. 삿포로와 위도가 비슷한 유럽 도시로는 로마, 마르세유 정도인데 참 기후라는 게 신기한 부분이죠. 또 이 섬 정말 넓습니다. 무려 83,450제곱킬로미터에 달해 남한 면적의 80%가 넘고요. 그리고 대만의 2배를 훌쩍 넘기죠. 이거는 일본 면적의 22%에 해당됩니다. 반면 인구는 면적에 비해 정말 적습니다. 약 530만 명으로 일본 인구의 4%를 조금 넘길 뿐인데요. 그것도 이 인구의 40% 이상이 삿포로 광역권에 몰려 살고요. 나머지 지역은 거의 비어있다 봐도 무방합니다. 때문에 홋카이도 여행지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대도시 여행, 삿포로고요. 홋카이도 여행에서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두 번째는 섬 여기저기 흩어진 소도시 여행. 인구가 30만이 넘어 오 나름 꽤 크네 싶은 곳도 있고 그냥 마을 수준인 곳도 있습니다. 호숫가에 딸린 온천마을, 산속의 온천마을, 스키타운도 있죠. 삿포로만큼 쉽진 않지만 대중교통으로 가능한 곳이 많아 취향에 따라 사람들이 찾아가는 곳입니다. 마지막은 도시와 마을을 떠나 대자연을 감상하러 가는 것. 면적은 정말 넓은데 찾아가기 쉽지 않아 여행에서의 비중은 낮아요. 하지만 그 풍경 하나는 정말 기깔나게 아름답습니다. 자, 이 정도가 홋카이도 여행의 개요고요. 그러면 이 거대한 섬을 각 지역별로 알아볼까요? 도중앙이라 해서 도앙지방입니다. 일본 발음으로는 도오. 이 동네는 동쪽의 이시카리 평야와 서쪽 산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시카리 평야에는 홋카이도 최대, 일본 제4의 도시인 삿포로와 그 광역권이, 서쪽 산지에는 멋진 산과 호수, 그리고 그 사이사이 조그만 마을들이 있습니다. 역사가 짧은 계획대도시 삿포로 때문에 이 도시의 볼거리들은 현대적, 직선적이에요. 도시 중앙에 반듯한 오도리 공원은 여름과 겨울 모두 아름답고요. 그 끄트머리 삿포로 TV타워에 올라가면 이런 직선적인 삿포로의 모습을 잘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근처 시계탑도 이 도시의 랜드마크로 몇 안 되는 근대의 유산이죠.
남쪽으로 멀지 않은 스스키노 번화가는 일본에서 가장 커다란 유흥가 중 하나예요. 사시사철 관광객으로 붐비는 지역입니다. 여기 있는 니카 위스키 사인이 TV타워, 시계탑과 함께 삿포로의 대표 랜드마크죠. 하지만 직선적인 공원과 번화가가 삿포로의 끝은 아닙니다. 그래서 모이와야마 꼭대기의 전망대에서는 이 도시를 정말 멋지게 내려다볼 수 있죠. 시내 가까운 곳에는 나카지마 공원이나 마루야마 공원도 있는데요. 여름은 보통의 공원이지만 겨울에 가면 눈 덮인 모습이 참 아름답습니다. 삿포로에서 먹고 가야 할 음식 첫 번째는 미소라멘입니다. 역사가 오래되진 않았지만 삿포로 지역색이 잘 묻어나고요. 일본 된장의 풍미가 인상적이에요. 두 번째는 징기스칸, 태국 무카타와 비슷한 철판에 양고기와 야채를 구워 먹는 요리인데요. 먹고 나면 옷에 냄새가 많이 배긴 하지만 맛 하나는 끝내주죠. 마지막 음식은 스프카레. 이것도 삿포로 명물인데요. 동남아풍이 가미되고 재료 원모습이 잘 살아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셋 다 겨울에 훨씬 더 맛있네요. 오타루는 삿포로 서북쪽으로 약 30km 떨어진 삿포로에서 가장 가까운 근교 여행지입니다. 오타루 운하가 정말 유명하죠. 이 운하를 따라 늘어선 여러 창고와 사카이마치도리의 근대 건물이 오타루 여행의 핵심 키워드입니다. 여기만의 독특한 음식은 한미하게, 옛날 통닭 같은 닭튀김인데 해산물은 다른 데도 많지만 이 요리는 오타루에만 있어요. 비슷한 거리 반대편에는 신치토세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워낙 홋카이도가 넓기에 섬 곳곳에 공항이 여럿 있지만 타 지역에서 홋카이도로 올 때는 대부분 여기로 오게 돼요. 캐릭터샵이나 라멘 스트리트 등 즐길 게 많은 공항이라 두세 시간 기다리는 시간도 재밌습니다. 치토세에서 철도를 따라 다시 내려가면 나오는 게 노보리베츠. 시 자체는 평범하지만 본체는 좀 더 내륙의 온천마을이죠. 노보리베츠 온천은 참 유명해요. 연기가 펄펄 솟아오르는 지옥 계곡이 가장 큰 볼거리고요. 사람이 많은 만큼 료칸도 많고 주변 즐길거리도 다양합니다. 곰 목장에 민속촌의 산책로에 가벼운 홋카이도 여행에서 가장 최고의 선택인 노보리베츠예요. 노보리베츠 너머에는 다시 무로란이라고 작은 도시가 있는데 여기에 지구곡과 토카리쇼 전망대가 또 절경입니다. 노보리베츠 위쪽에 두 개의 커다란 호수, 서쪽에 토야 호수, 동쪽에 시코츠 호수인데요. 두 호수 사이의 거리는 멀고 딱히 연관성은 없습니다. 하지만 각자 다른 독특한 풍경을 가지고 있죠. 시코츠가 좀 더 웅장하고 토야가 좀 더 소박하지만 놀기 좋은 편입니다. 시코츠 토야 서북쪽에는 다시 요테이산이 나옵니다. 높이 약 1900m로 미니 후지라고도 불리는 아름다운 산이죠. 그리고 요테이산 인근이 바로 홋카이도 최고의 스키 명소입니다. 서쪽으로는 니세코, 동쪽으로 루스츠. 눈 많이 오고 설길도 좋고 산 풍경도 잡고 공항 접근성도 좋고 때문에 홋카이도 최고급 스키 리조트들은 다 여기 있죠. 특히 니세코에 몰려 있어요.
도호지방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할 지역, 이 지방 서북쪽 끄트머리의 샤코탄입니다. 접근성은 그야말로 도호지방 최악. 하지만 여기에 카무이 미사키는 반대로 이 지방 최고의 절경이죠. 지구곶도 시코츠 호수도 요테이산도 멋있지만 샤코탄의 카무이 미사키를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특히 이 샤코탄의 바다는 정말 맑고 아름다워서 이 색을 일컬어 샤코탄 블루라고도 하죠. 섬에 달린 꼬리, 일본어로는 도난입니다. 다만 여기는 하코다테를 제외하면 크게 존재감이 없어요. 있는 듯 없는 듯 언급도 잘 되지 않는 동네. 하지만 중심도시 하코다테는 좀 다릅니다. 하코다테는 홋카이도 최고의 역사도시예요. 일본 근대화의 시발점 5개 개항장 중 하나가 바로 여기고요. 덕분에 근대풍 건물도 아주 많죠. 오타루 이상이에요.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닙니다. 하코다테 야경은 고베, 나가사키와 더불어 일본 최고의 야경으로 통하고요. 낮도 물론 멋있어요. 또 지역만의 독특한 명물 음식도 여럿 있죠. 닭 육수를 쓴 산뜻한 시오라멘, 럭키 삐에로의 잊을 수 없는 햄버거, 물론 바닷가 도시답게 기본적으로 해산물의 퀄리티도 좋습니다. 또 여기는 현재 신칸센의 북쪽 끝이기도 한데요. 도쿄에서 신칸센을 타면 하코다테가 종점이라는 거. 삿포로까지 뚫는다고 하는데 아직 천천히 공사 중입니다. 삿포로에서는 도로 거리가 250km가 넘기에 쉽게 올 수 있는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여행할 가치가 있는 하코다테예요. 일본어로는 도호쿠, 도쿄 북쪽의 도호쿠와 한글 표기는 같지만 그쪽은 동북이고 여기는 도호북입니다. 주요 관광지는 두 곳입니다. 대설산 근처, 그리고 북쪽의 와카나이. 드넓은 중간은 도남지방과 비슷하게 별 특징은 없죠. 홋카이도에서 두 번째로 큰 도시 아사히카와, 삿포로를 제외하고 유일하게 인구 30만을 넘기는 동네예요. 주로 다음 설명할 비에이나 후라노로 가는 길목으로 통하지만 여기에도 중요한 컨텐츠가 두 가지나 있죠. 첫 번째는 아사히야마 동물원, 홋카이도 최고의 동물원이고요. 겨울에 펭귄 워크를 보러 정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두 번째는 아사히카와만의 독특한 쇼유라멘, 삿포로 미소라멘, 하코다테 시오라멘과 같이 홋카이도 3대 라멘으로 통하는데요. 어패류에 돈코츠 육수를 블렌딩하고 간장을 넣은 것으로 시원함과 묵직함을 겸비했어요. 완전 추천! 제 기준으로 홋카이도 최고의 면 요리입니다. 마침내 나온 비에이와 후라노, 삿포로 근교 여행 중 가장 인기가 많은 동네인데요. 아사히카와 남쪽으로 펼쳐진 분지지대로 동쪽으로는 대설산, 서쪽으로는 유바리 산맥을 끼고 있습니다. 여기에 컨텐츠는 두 가지 다른 기준으로 분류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분지와 산맥, 두 번째는 여름과 겨울이죠.
분지와 여름의 조합은 이런 밭과 꽃밭. 밭은 아무데나 있는 거고 꽃은 사계체의 언덕을 비롯해 팜토미타, 라벤더원 등 어떤 특정한 농장에 있죠. 산맥과 여름의 조합은 청해호수가 가장 유명하고요. 이 호수 겨울에는 완전 얼어붙어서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분지와 겨울의 조합은 이런 설원의 풍경, 환상적이죠. 특히 저 너머로 대설산이 보이는 게 판타지스러워요. 또 크리스마스 트리나 캥거메리의 나무 등 분지의 수목들도 저는 겨울이 더 예쁘다고 생각하고요. 산맥과 겨울의 조합은 흰수염 폭포가 가장 대표적입니다. 닝구루 테라스도 예쁘죠. 또 대설산 내부의 풍경도 겨울이 더 멋있고요. 여름에 아름다운 산은 다른 데도 많지만 겨울에 이런 풍경은 흔하지 않으니까. 대설산 맞은편에도 약간의 관광지가 있습니다. 이쪽에는 대설산에 직접 올라가는 케이블카도 있어요. 여기서 가장 이색적인 풍경은 온천마을 소운교. 모든 게 꽝꽝 얼어붙은 소운교는 그야말로 겨울왕국입니다. 도북 지역의 북쪽 끝은 와카나이입니다. 인구는 약 35,000 언저리인 아주 작은 도시고요. 이 근처는 완만한 구릉지대인데 워낙 추운지라 농사가 불가능해서 여기 사람들은 주로 낙농업에 종사하죠. 풍경은 멋진데 워낙 인적이 드물어서 자동차 타고 드라이브하는 맛이 있는 지역이에요. 삿포로에서 특급 소야를 타면 환승 없이 바로 올 수 있습니다. 도시 나름의 볼거리라면 북방파제 돔. 특이하게 생겨서 사진 찍는 사람이 좀 있고요. 더 북쪽에 노샤프 곳에는 어부의 식당 같은 저렴한 해산물 가게들이 있습니다. 이런 우니덮밥 세트가 2,600엔이면 완전 가성비죠. 그 외에 조그만 수족관도 있고 곧 기념비도 있고 주변에 온천도 있고 그렇습니다. 사실 이게 전부라 하면 와카나이까지 올 이유는 딱히 없지만 여기서 연계되는 여행지가 굵직하게 두 곳 있죠. 첫 번째는 와카나이 시내에서 동쪽으로 가면 나오는 소야곶입니다. 일본 본토 최북단으로 잘 알려져 있고요. 곳 자체는 평범하지만 이 의의 때문에 찾아오는 사람이 많죠. 그리고 83년 소련이 벌인 대한항공 격추 사건의 위령비도 근처에 있으니까 소야곶에 찾아간다면 잠시 방문하는 게 좋겠죠. 두 번째는 와카나이 서쪽으로 떨어진 리시리 섬과 레분섬이에요. 와카나이에서 페리를 타고 갈 수 있고요. 리시리산의 후지산과 비슷한 풍경이 인상적이죠. 홋카이도 유명 과자 시로이 코이비토의 산이 바로 이 리시리산입니다. 아, 그리고 이쪽 바다가 색이 참 예쁩니다. 샤코탄만큼 아닌데 북쪽 치고는 참 맑고 투명해요. 마지막은 섬 동쪽의 도동지방, 대설산 국립공원 너머부터고요. 이 지역의 특징은 스케일이 아주 크다는 것. 평야도 널찍널찍하고 습지도 끝이 안 보일 정도고 산도 호수도 큼지막하죠. 대신 도시의 매력은 상대적으로 떨어지고요. 넓은데 인구는 적고 자연스럽게 철도 상황도 안 좋아서 렌터카 여행을 아주 권장하는 지역입니다.
저는 여기서부터 시작하고 싶어요. 대설산 국립공원 동쪽으로 돌아 내려오면 만나게 되는 미쿠니 패스. 제가 생각하는 홋카이도 최고의 도로입니다. 자동차 여행을 한다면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장소죠. 미쿠니 패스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면 펼쳐지는 게 토카치 평야인데요. 일본 최고의 농업 및 낙농업지대입니다. 한국 수도권보다 좀 작은 면적이 싸그리 다 논밭이에요. 달려도 달려도 계속 이어지는 밭이 정말 홋카이도스럽죠. 그리고 토카치의 중심도시가 바로 오비히로인데요. 시 자체는 인구 15만 언저리의 작은 도시입니다. 오타루의 유명한 디저트 브랜드 로카테이, 그 본점이 바로 오비히로에 있고요. 나름 이자카야 거리도 있어서 하루 이틀쯤은 재밌게 놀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비히로 최고 명물은 바로 돼지고기 덮밥 부타동. 8, 9천원대에 정말 끝내주는 퀄리티를 자랑합니다. 맛은 네, 이게 맛이 없을 수가 없죠. 도동지방의 두 번째 지역은 쿠시로입니다. 인구는 약 16만으로 오비히로와 비슷하고요. 대신 여긴 항구도시예요. 삿포로 출발 특급 열차가 오비히로를 지나 여기까지 옵니다. 구시로 시내는 오비히로보다 더 황량한데요. 이거 이래서 괜찮나 싶은 부분. 하지만 먹거리는 오비히로 이상으로 풍성하죠. 먼저 구시로 와쇼 시장에서는 내 맘대로 네타를 구성할 수 있는 가테동을 먹을 수 있어요. 카이센동은 다른 동네에도 많지만 이런 형태는 흔하지 않죠. 또 아사히카와보다 많이 부드러운 구시로 쇼유라면도 있고 해산물을 숯불에 구워 먹는 로바다야끼도 이 동네의 명물입니다. 스파카츠, 스파게티 돈카츠라는 경양식도 인기가 많아요. 하지만 구시로 여행의 본체는 도시의 음식이 아닙니다. 그건 더 북쪽의 대자연에 있죠. 도시 바로 위쪽으로 거대한 구시로 습원이 펼쳐집니다. 습지라 해서 그거 꼭 봐야 하나 싶은데 막상 가서 보면 그 규모에 깜짝 놀라곤 해요. 습지 내부에 들어가는 건 어렵지만 가장자리를 따라 여러 좋은 전망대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습원에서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나오는 아칸마슈 국립공원도 구시로 진흥청에 속한 지역인데요. 여기는 세 개의 호수와 여러 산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각각 서쪽부터 아카노, 구샤로호, 마슈호입니다. 아카노 남쪽에는 아이누 테마의 민속마을과 여러 료칸들이 있고요. 이 호수는 겨울이 되면 완전 얼어붙습니다. 그래서 호수 위에서의 캠핑도 가능하죠. 구시아로는 세 개의 호수 중 가장 큰데요. 호수 서쪽에 비로우 패스라는 최고의 전망대가 있습니다. 겨울에 정말 정말 추워요. 칼바람이 미칠 것 같은 곳. 하지만 그 풍경으로 보답하죠. 호수 동쪽 호반에는 여러 작은 온천들이 있는데요. 이쪽은 가고시마처럼 모래 자체가 열을 받아 뜨끈한데 이런 걸 스나유라고 하죠. 겨울에는 백조도 찾아옵니다. 마지막은 푸르른 마슈호. 완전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가장 고립되어 있고 신비합니다. 전망대에서 그냥 구경하고 내려오는 방식이에요.
구시하로와 마슈오 사이 이토산에는 언제나 연기를 뿜는 유황 온천지대까지. 여기서 스나유로 열이 올라오는 거고요. 참 놓칠 지역이 없는 아칸마슈 국립공원입니다. 홋카이도에서 가장 동쪽에 있는 네무로, 인구 3만이 채 안 되는 정말 작은 도시. 홋카이도 각 지역 중심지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작아요. 주요 도시 중 유일하게 특급 열차가 안 다니는 곳. 요새 잘 나가는 유명 스시체인 네무로 하나마루가 여기서 시작했고요. 네무로 시내는 와카나이보다도 더 차원이 다르게 생기가 없지만 동쪽 끝에 노사프 곳은 나름 찾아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일본 본토의 최동단이거든요. 홋카이도는 이렇게 일본 본토 최북단과 최동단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시로에서 네무로 가는 사이에 이 지역, 드넓은 홋카이도에서도 가장 황량한 지역 아닐까요? 내륙으로는 구름, 바닷가로는 절벽이 이어지는데 중간중간에 인적 드문 멋진 전망대들이 있습니다. 그중 키리타푸 곳에는 야생 해달이 살고 있어서 극강의 귀여움을 멀리서 감상할 수 있고요. 하지만 제가 여기서 가장 좋아하는 장소는 나미다 미사키입니다. 세상에 나 홀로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곳이죠. 여기보다 웅장한 전망대는 여럿 있지만 이렇게 외로운 감성을 가진 곳은 흔하지 않아요. 노동지방의 동북쪽에는 아바시리가 있습니다. 삿포로발 특급 오호츠크의 종착역이고요. 항구 도시지만 또 시내 바로 옆에 거대한 호수가 있는 게 인상적이에요. 아름다운 호숫가에는 료칸도 있고 캠핑족도 여러 찾아오죠. 또 아바시리 형무소는 죄수들을 이용한 홋카이도 개척의 역사를 잘 전시하고 있어요. 시베리아와 비슷한 부분. 하지만 아바시리의 진짜 명물은 늦겨울의 유빙입니다. 오호츠크 해의 얼음들이 여기까지 떠내려오는데 쇄빙선을 타고 바다에 나가 가까이서 볼 수도 있죠. 이번 비디오의 마지막 지역, 아바시리와 네무로 사이의 시레토코 반도예요. 여기도 국립공원입니다. 시레토코 국립공원. 아바시리 남쪽으로 펼쳐진 평야를 따라가면 저 멀리 웅장한 산맥이 동쪽으로 이어지는데 이게 바로 시레토코예요. 가는 길부터가 설레죠. 여기에 하늘로 이어진 길 전망대도 빼먹으면 안 되겠습니다. 시레토코 반도의 주요 볼거리들은 대개 반도 북쪽에 몰려 있어요. 들어가는 길에 간단한 오시코신 폭포부터 깊숙한 곳의 시레고코, 카무이와카 온천 폭포까지. 또 여기는 홋카이도에서 제일 가는 곰 서식지입니다. 시레고코 투어는 곰과 만나는 순간 즉각 중단되죠. 반도를 관통하는 334번 도로도 정말 풍경이 멋져요. 라오스산을 가장 잘 감상할 수 있는 view point가 있습니다. 시레토코 반도 역시 여름과 겨울이 완전 달라요. 산은 눈으로, 바다는 유빙으로 뒤덮이는데 특히 바다가 곁들여진 웅장함은 내륙의 대설산이나 아칸마슈도 따라가기 힘든 부분이죠. 그리고 또 여기서는 그 유빙 위를 직접 걸어볼 수도 있고요. 쇄빙선과는 또 다른 경험. 대신 동계에는 카무이와카 온천폭포나 334번 도로가 완전 폐쇄되니 즐길 거리가 좀 더 적어진다는 약간의 단점도 따라오죠. 이렇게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홋카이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들 이제 요약해볼까요?
Girl, give me a reason. Even when it ain't enough, holding and believing. Show me what we got in love. Girl, give me a reason. Even when it ain't enough, holding and believing. Show me what we got in love. In love. Show me what we got in love. In love. Show me what we got in. You said it all the time, you never like that. Put it in the trunk and never right back.
어떤가요? 삿포로나 근교 지역밖에 몰랐어도 이렇게 넓게 알고 나니까 다른 지역 여행하고픈 마음이 생기시나요? 이 비디오를 보고 한 분, 10분이라도 찾아갔으면 좋겠네요. 비디오를 마치는 여기는 다이세츠산 대설산이고요. 짧지 않은 비디오 끝까지 따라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트립콤파니였습니다.